누구세요? 어, 왔어?
어, 왔어, 왔어. 오호, 야, 집 좋다.
아이, 그냥 오라니까. 설마 휴지 싸운 거 아니지?
내가 센스 있게 디퓨저 사왔지.
아, 고마워.
아, 어머나 세상에. 나도 디퓨저.
어, 고마워. 어, 꽃이야?
나는 큰 디퓨저.
어, 고마워.
어? 야, 여기랑 여기랑 냄새가 다 달라.
야, 덥다. 안녕 삼성, 온도 일 도만 낮춰줘.
네.
야, 이거 충전기 좀 쓸게. 야, 이거 왜 안 돼?
니하오 샤오미 충전해줘.
됐다. 너도 저 스피커 샀어?
어, 곤니치와 소니 재생 쿠다사이.
야, 무슨 음악이야, 꺼.
시마이 쿠다사이. 야, 밥 뭐 먹을래? 그냥 시킨다?
야야, 매운 거 먹자, 매운 거. 엽떡이랑 엽기 닭도리랑 제일 매운 맛으로 먹자.
어, 좋다 좋다.
야, 육회도 시켜.
매운맛 몇 단계?
육회에 매운맛이 있어?
제일 매운맛. 중국 당면 추가해가지고.
너무 좋다.
진아, 너는?
나는 피자.
불닭피자.
그냥 치킨.
땡초치킨.
그냥 흰죽.
어? 야, 우리 집 앞에 송주 불인죽 생겼는데 그거 시켜야겠다.
오, 침 나와.
오, 야, 큰 개 같다, 지금. 맞아. 다리 하나 해도 될까요?
아, 자셔, 자셔.
아유, 감사합니다, 선생님들.
자셔.
와, 이거 스트레스 개 풀린다.
아, 음, 개 맛있어.
이 매운 걸 왜 먹어?
이 맛에 먹는 거지. 야, 너무 매운데 아이스크림 먹을까?
너무 좋다. 계란 내가 시킬게.
아, 야, 난 그거. 아몬드 불불이랑 민트 실비.
나는 사랑에 빠진 불닭.
아, 안 되는 것 같은데?
그 맛에 먹은 거야.
와, 스트레스 개풀린다. 야, 이런 게 행복이 돼.
아! 아!
야, 왜 경험하는 거야, 신고해야 돼!
이 맛에 죽는 거야.
아!
호상이다, 호상.
야, 저게 호상 아니면 뭐야?
부럽다, 부러워.
야, 빨리 먹자. 우리도 호상하게.